안녕하십니까. 유성구 국회의원 후보 기호 6번 기독당 대표 이재형입니다. 저는 기독당을 대표해서 나왔습니다. 저희 기독교인들은 현재 한국 사회가 정말로 위기에 처해 있다는 소명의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현재 광주 지역 그리고 서울 지역 그리고 경기도 지역에서 통과된 학생인권 조례안을 보았을 때 우리는 실질적으로 학생들이 이제 동성애를 하든 간 또는 임신을 하던 간에 우리는 그것을 권리로서 보장을 해줘야 됩니다. 아직 정신적으로 미성숙한 학생들의 동성애와 임신을 그것을 인권으로서 보장해 주는 것이 어찌 그들의 인권을 위한 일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또한 이번 제주 해군기지 설치 반대와 같이 국가 안보의식을 결여시키고 우리나라를 지키는 해군을 해적이라고 규정해버리는 이런 안보의식의 결여 속에서 우리 기독교인들은 한국 사회에 대한 존폐 위기를 느꼈고 역사적인 사명감을 가지고 기독당으로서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예, 저는 충남대학교를 졸업하였고 이곳 대전 유성 지역에 온 지 한 11년이 지났는데요. 저 역시 이곳 유성을 사랑하는 사람으로서 이 지역의 문화적인 인프라가 솔직히 제가 처음에 왔을 때랑 전혀 달라지지 않았고 이 지역을 사랑하는 마음으로서 이 지역의 발전을 원하는 마음으로 나왔습니다. 또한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요. 이 나라가 현재 국가안보의식 결여와 이런 문화적인 타락으로 이끌어지는 것을 보고 우리 지역만큼은 이렇게 젊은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올바른 가치관과 올바른 정신을 가진 우리들이 목소리를 높여야 되지 않겠냐는 마음으로 이곳에 출마하게 되었습니다. 또 다른 지역의 후보들의 공약들을 살펴보면 R&D 특구 재토론과 그리고 또 유성 터미널 그리고 지하철 확충에 대한 의견은 거의 다 공감하시는 의견이라서 저는 더 이상 말하지 않겠습니다. 저는 젊은 사람이니만큼 젊은 사람들에 대한 공약을 들고 나왔습니다. 저는 일단 지역 내 기업들의 저리 대출로 인하여서요. 그 지역 내 복지, 지역 기업의 복지와 임금으로 그 재정을 의무적으로 사용하게 함으로써 지역 내 고용의 질을 높이고요. 그것들로 인하여서 현재 대한민국의 대학 진학률이 80%인데요. 이렇게 학생들의 고용에 대한 눈높이는 상당히 높아졌음에도 불구하고 지역 내 일자리는 굉장히 취약한 현실이라서 지역 내 지역의 고용의 질을 높여서 그들의 취업난을 해소하고자 합니다. 이것이 저의 첫 번째 정책이고요. 두 번째는 이제까지의 일자리 창출은 상당히 소극적으로 행해졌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지역 내, 이 지역의 유성구 지역에는 특히 9개의 대학들이 밀집해 있고 또 특성화 고교들도 많이 있는데요. 취업을 준비하는 사람들 혹은 취업을 계획 중인 사람들에게 그들에게 맞춤형 실습 현장을 제공함으로써 그들의 실무 능력을 높이고 그들의 실무 경쟁력을 높여서 또 기업으로 하여서는 지역 내 우수 인재의 발굴 기회를 높여서 지역과 그리고 지역 대학 간의 상생 발전을 높이고자 하는 정책을 내고 있습니다. 예, 저는 상당히 나이가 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하십니다. 이렇게 젊은 나이의 사람들이 지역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으며 정치에 대해서 얼마나 알고 있을 것이냐에 대한 걱정을 하시는데요. 저는 일단 나이가 젊으니만큼 저희 세대의 문제점, 즉 등록금 문제나 학생들의 취업난 문제를 그 누구보다 저 자신이 잘 느끼고 있으며 또 제 주변의 친구들의 상황을 봐서라도 그것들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앞으로 살아가야 할 시대들이 더 많은데 우리가 젊은 사람으로서 그것들을 더욱더 우리 목소리를 높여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요. 저희가 모르는 것들, 이 지역에서 잘 모르는 것들은 어른들의 의견을 겸허하게 받아들여서 그것들을 소통을 통하여서 발전해 나갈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기독교인의 한 사람입니다. 현재 기독교는 많은 사람들이 개독교라고 욕을 하죠. 네, 많이 도덕적으로 타락하고 많은 사람들이 보기에도 기독교라는 존재 자체가 많이 그 의미를 퇴색해지고 있는 상황에서 올바른 기독교적인 정신을 가지고 우리가 이 나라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려울 때마다 3.1운동 혹은 우리나라 새마을 운동과 같이 근대화에 앞장섰던 기독교인의 한 사람으로서 이 지역의 발전을 위하는 마음으로 출마하였습니다. 많은 투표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